반갑습니다. 수요일 잘 시작하셨습니까? <laughs> 오늘만 조금 힘을 내셔서 잘 보내시면 긴 명절 연휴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하여튼 오늘 하루도 좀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은 개인적으로 어, 인생에 있어서 그 어떤 순간에 아, 이제 내가 예전이랑 좀 다르구나, 내가 예전에 비해서 이제 힘이 많이 없구나, 뭔가 이렇게 예전만큼 기력이 없구나라는 것들 언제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뭐 저도 뭐 사실 그런 걸 말하기에는 조금 너무 아직은 젊은 나이지만 뭐 이제 사십 대 중반을 가다 보니까 그런 것들 이렇게 한 번씩 진짜 체감할 때가 있습니다. 이제 한번 삼십 대 중반 때 이제 어, 평생 먹어야 평생 먹어야 하는 약들을 이제 먹기 시작했을 때 그 진단들을 받잖아요. 뭐 이게 이렇다. 이래서 이제 이 약은 평생 복용해야 됩니다. 이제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마음이 참 힘들었어요. 어, 내가 참 이제 더 이상 이십 대가 아니구나. <laughs> 지금은 이제 더 이상 아, 삼십 대가 아니구나. 이제 이런 생각들 많이 하는데요. 음, 하다 보면 이제 우리 영적인 신앙생활에서도 이제 이런 때가 오는 거죠. 제가 지금 요 며칠 계속 우리 연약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히브리서 개인적으로 계속 묵상하고 또 최근에 이제 개척 이 년 차를 맞고 어, 이제 이 년 차를 어느 정도 지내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상황들을 만나면서 어, 제 개인적으로 스스로의 한계 같은 것들에 많이 부딪히는 것들을 어, 보는데 그런 연약함에 대한 말씀이 나오니까 한편으로는 참 싫으면서도 한편으로 너무 큰 위로가 돼요. 특별히 이제 오늘 말씀이 많이 그랬는데요. 어, 시편, 아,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이 절 십삼 절인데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성경이 사실 이제 이 구절들은 사실은 이사야와 잠언에서 이제 인용해온 구절로 저희가 잘 알고 있는데, 어, 이 히브리서 기자가 어, 자기의 사랑하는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음, 그 손이 피곤하고 그 무릎이 연약하기 때문에 어, 그들의 섬김에 있어서는 지치기 쉽고 또 기도하는 무릎에 있어서는 연약하기 쉽다는 것들을 잘 알고 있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 그들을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책망하거나 어, 막 다그치지 않고 오히려 따뜻한 음성으로 그렇기 때문에 너희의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세워서 그리스도께로 나아갈 것을 어, 권면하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에 참 여러 가지 감정들이 어, 이렇게 교차하는 것들을 <laughs> 많이 느낍니다. 어, 그 뭔가 이렇게 우리 힘으로 우리가 뜻하는 대로 안 될 때, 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런 연약함들을 알고 계시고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어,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정직하게 그 우리의 피곤한 손을 가지고 연약한 무릎을 세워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들을 바라신다는 생각들을 하게 돼요. 그리고 실제로, 어, 제가 이제 이번 주부터 계속 여러분이랑 그런 얘기 나누고 있지만 그 연약함을 고백하는 그 순간에 진짜 하나님의 일하심이 시작됨을 느낍니다. 어, 오늘 아침에도 이제 그랬는데요. 음, 사실 이제 막 칠, 팔월, 구월 막 분주하게 막 보낼 때는 아침에 앉으면 기도하는 것보다 당장 눈앞에 해야 될 일이 많으니까 막 이렇게 하다가 오늘은 이제 작정하고 사무실에 가자마자 <laughs> 그냥 이렇게 자리에 앉았어요. 지금 책상 말고요. 앉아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이렇고 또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는데 하나님 도와달라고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그냥 정말 낮아지고, 어, 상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면 그 하루의 시작이 또 다르고, 아, 이 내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힘주시는구나 라는 것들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실제로 그랬고요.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그렇게 인도하고 계심을, 우리 가운데 힘주시는 분임을 조금 느끼셨으면 좋겠고, 요즘 지체들이 특별히 또 건강이나 영적으로 많이 지치기 쉽고, 어, 어렵기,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어, 짧은 시간도 괜찮아요. 자신 연약함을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에 하나님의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clears throat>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 정직하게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그 연약한 손과 나약한 무릎을 세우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오늘은 우리 교회 이나희 집사님이 불렀던 마커스를 커버했던 예수늘 함께 하시네 찬양을 좀 같이 들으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가사가 너무 힘이 되잖아요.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이 찬양 들으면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고난, 고단한 인생길이고 힘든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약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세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수요일 하루도 힘내시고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하루가 끝나고 나면 또 사랑하는 가족들과 보낼 수 있는 긴 명절 연휴가 있음을 기억하면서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축복합니다.